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학기 여러분과 한국사회와 미디어리터러시 교과를 함께 동행할 한일장신대학교 교양교육원 교수 서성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대학생은 고등교육을 받는 한 사회의 지성인입니다. 지성인 또는 지식인이란 단순히 지식을 많이 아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자기가 속한 사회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사람입니다. 한국 사회에서 정말 많은 사람에게 존경을 받으셨던 고 김수환 추기경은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언론이 진실을 보도하면 국민들은 빛 속에 살 것이고 권력의 시녀로 전락하면 어둠 속에 살 것이다. 당시 언론은 한국 사회에서 대표적인 미디어였습니다. 고 김수환 추기경 말씀대로 미디어가 진실을 향했더라면 한국 사회 국민들은 빛 속에서 살았을 것이고 미디어가 권력의 시녀로 전락했다면 어둠 속에 살게 했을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을 돌아봤을 때 미디어는 진실과 권력의 시녀 중 어디를 향해 있었을까요? 그건 아마 여러분 각자 평가에 달렸겠죠. 우리는 대학에서 학문을 하지만 학문 이외에 다양한 미디어를 통해 사회 현상을 읽고 판단하고 해석합니다. 이때 미디어는 우리가 사회 현상을 읽는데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칩니다. 과거 미디어는 주로 언론이라 불리는 신문 방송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신문 방송뿐 아니라 인터넷 포털, 유튜브, 팟캐스트, 개인 방송, SNS 등 엄청나게 다양한 미디어 환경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미디어 환경이 우리가 사회를 읽는 관점을 형성하는 데 아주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한국 사회와 미디어 리터러시는 다양한 미디어 환경을 비판적 관점에서 이해하고 각 미디어 특성을 또 이해해서 literacy 부재로 인해 발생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필요한 지식을 습득하는 교과입니다.
한 학기 동안 우리 같이 함께 머리를 맞대고 한국 사회 지식인으로서 우리 사회가 더 나은 방향, 더 건강한 방향으로 성장하기 위해 필요한 미디어 literacy를 학문해 나갑시다. 한국사회와 미디어리터러시 여정의 끝에서 우리 모두가 냉철한 이성과 뜨거운 마음을 가진 멋진 지식인으로 만나게 되길 바랍니다.